Easy go.
오늘 3타수 무안타인데요. 타이밍을 못 맞춥니다. 스윙. 스트라이크 존 살짝 걸칩니다. 스트라이크. 타자 공을 맞추지 못합니다. 이 상황에서 오늘 3타수 2안타.
이 타자 이번 타석에서도 뭔가 보여줄 것 같은데요.
배트가 느려요. 스윙입니다. 방망이가 무딘데요. 타자 삼진아웃. 오늘 3타수 무안타입니다. 높은 공 스윙. 타자 손도 못 대네요. 스트라이크. 여기서 삼진. 타자 배트에 공을 맞추지 못합니다. 오늘 3타수 1안타입니다.
오늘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선수는.
볼. 너무 빠졌어요. 볼. 볼입니다. 볼. 베이스 on balls.
역시 노련하네요, 이 선수.
오늘 3타수 무안타인데요. 3루! 3루수가 잡아 2루로 아웃입니다. 아웃! 아, 아쉽네요. 병살타.
자기 스윙을 하지 못하니까 저러는 겁니다.
원하는 공이 아닌가요? 스트라이크. 그냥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무슨 공이었죠? 타자 꼼짝도 못했어요.
아, 아쉽네요.
오늘 4타수 1안타.
이번 타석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요.
높은 공 스윙. 센터 쪽. 중견수 앞에서 떨어집니다. 중전 안타.
이 선수 타석에서 집중력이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벤치에서 기다리란 사인이 나왔나요? 주자 견제. 움찔하네요.
좋은 타이밍에 견제를 해주네요.
투수 공끝이 살아있네요. 스윙. 강한 타구 외야 쪽. 중견수 중전 안타.
컨택 능력이 워낙 뛰어난 선수입니다.
높은 공 스윙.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크게 한 방 노렸는데 방망이가 어떠네. 오늘 4타수 무안타입니다.
아직 감을 못 잡은 것 같네요.
외야 멀리 안타입니다. 적시타.
컨택 능력이 워낙 뛰어난 선수입니다.
오늘 4타수 무안타입니다.
감각적으로 볼 때 한 번쯤 안타가 나올 때가 된 것 같은데요.
너무 빨리 휘둘렀나요? 스윙입니다. 여기서 삼진. 타자 배트에 공을 맞추지 못합니다.
오늘 이 투수
오늘 4타수 무안타입니다.
이제 칠 때가 되었는데요.
타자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배트가 느려요. 스윙입니다. 여기서 삼진. 타자 배트에 공을 맞추지 못합니다. 오늘 3타수 무안타입니다. 볼. 벤치에서 기다리란 사인이 나왔나요? 그냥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타자 번트를 댑니다. 1루수가 잡 아웃입니다. 아웃. 원하는 공이 아닌가요? 스트라이크. 강한 타구 센터 쪽. 중견수 중전 안타.
그렇죠? 역시 체중 이동이 잘 되고 있어요. 좋은 스윙이 되지 않습니까?
타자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오른쪽 높은 타구. 수비수가 잡습니다. 3루 송구. 살짝 벗어난 공 볼입니다. 벤치에서 기다리란 사인이 나왔나요? 강한 타구 외야 쪽. 안타입니다. 적시타.
아주 결대로 맞추는 능력은 최고죠. 힘을 안 들이지 않습니까?
오늘 4타수 1안타.
아, 오늘 타격감이 아주 좋습니다.
그냥 기다리면 안 되죠. 스트라이크. 타자 손도 못 대네요. 스트라이크. 타자 번트를 댑니다. 오늘 4타수 무안타입니다.
오늘 컨디션이 영 아닌가 보네요.
높은 공 스윙. 여기서 삼진. 타자 배트에 공을 맞추지 못합니다. 오늘 4타수 2안타.
이번 타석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요.
바깥쪽에 꽉 차게 들어옵니다. 스트라이크. 센터 쪽. 중견수 앞에서 떨어집니다. 중전 안타.
배트 컨트롤이 대단하네요. 쳐내네요.
쭉쭉 뻗습니다. 우익수가 잡았습니다. 2루 송구. 2사 주자 1루. 투수는 타자와의 승부에만 집중해야죠.
아, 오늘 타격감이 아주 좋습니다.
스트라이크 존 살짝 걸칩니다. 스트라이크. 배트가 느려요. 스윙입니다. 주자 뛰네요. 주자 뛰네요. 오늘 4타수 1안타.
배트에 잘 맞는데요. 오늘 운이 좀 안 따라주네요.
원하는 공이 아닌가요? 스트라이크. 타자 잘 참았어요. 볼입니다. 스트라이크 존 살짝 걸칩니다. 스트라이크. 크게 한 방 노렸는데 방망이가 헛도네요. 삼진 아웃입니다.
오늘 실밥이 손가락 끝에 잘 걸리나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외야 멀리. 수비수가 처리합니다. 스트라이크 존 살짝 걸칩니다. 스트라이크. 강한 타구 외야 쪽. 중견수 중전 안타.
안타입니다. 아, 좋아요.
외야에서 중계합니다. 3루로 세이프. 오늘 4타수 무안타입니다.
이제 뭔가 보여줘야 할 때가 됐습니다.
벤치에서 기다리란 사인이 나왔나요? 원하는 공이 아닌가요? 스트라이크. 타자 번트를 댑니다. 투수가 투수 잡아 1루 아웃입니다. 오늘 5타수 2안타입니다.
배트에 잘 맞는데요. 오늘 운이 좀 안 따라주네요.
타자 손도 못 대네요. 스트라이크. 스윙 삼진 아웃.
지금 이 스윙
오늘 5타수 2안타.
타격감은 괜찮은 것 같은데요.
스트라이크. 원하는 공이 아닌가요? 스트라이크. 여기서 삼진. 타자 배트에 공을 맞추지 못합니다. 오늘 5타수 1안타.
배트에 잘 맞는데요. 오늘 운이 좀 안 따라주네요.
강한 타구 왼쪽. 오, 멋진 수비가 나오네요. 오늘 4타수 무안타입니다.
오늘 컨디션이 영 아닌가 보네요.
바깥쪽 꽉 찹니다. 스트라이크. 센터 쪽 높게. 수비수가 잡습니다. 외야에 높게. 유격수 처리합니다. 타이밍을 못 맞춥니다. 스윙. 외야 멀리. 중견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
배트를 끝까지 끌고 나가지 않습니까? 안타를 만들어내고 있어요.
오늘 2타수 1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번 타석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요.
타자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번트, 번트입니다. 투수가 1루속 아웃됩니다. 오늘 5타수 무안타입니다.
이제 뭔가 보여줘야 할 때가 됐습니다.
강한 타구 외야 쪽. 중견수 중전 안타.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안일하게 승부하면 안 되죠.
네. 오늘 5타수 무안타입니다.
아, 오늘 너무 무기력한데요.
바깥쪽에 꽉 차게 들어옵니다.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여기서 삼진. 타자 배트에 공. 오늘 5타수 무안타입니다.
이제 한 번쯤 나올 때가 됐는데요.
타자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타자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스윙 삼진 아웃.
오늘 볼이 상당히 좋아 보여.
오늘 5타수 3안타입니다.
오늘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선수는.
스트라이크. 강한 타구 왼쪽. 좌익수가 처리합니다. 오늘 5타수 1안타.
타격감은 괜찮은 것 같은데요.
잘 골랐어요. 볼. 타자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타자 잘 참았어요. 볼입니다. 3볼 1 스트라이크. 타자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쭉쭉 뻗습니다. 대단한 수비입니다. 원하는 공이 아닌가요? 스트라이크. 그냥 기다리면 안 되죠. 스트라이크. 여기서 삼진. 타자 배트에 공을 맞추지 못합니다.
이번 공은 상당히 위력적인데요. 정말 제대로 들어갔어요.
외야 멀리 안타. 행운의 안타가 나왔습니다.
이렇게 해주면 감독 입장에서는 참 고맙죠.
오늘 5타수 1안타입니다.
이번 타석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짝 빠졌나요? 볼. 그냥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희생번트인가요? 투수가 투수 잡아 1루에서 아웃! 오늘 6타수 2안타입니다.
타격감은 괜찮은 것 같은데요.
높은 공 스윙. 바깥쪽에 꽉 차게 들어옵니다. 스트라이크. 외야 멀리! 공이 유격수 글러브로 빨려들었습니다. 오늘 6타수 2안타입니다.
이번 타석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요.
배트가 느려요. 스윙입니다. 스트라이크. 타자 공을 맞추지 못합니다. 이 상황에서 오늘 6타수 1안타.
오늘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선수는.
그냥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넘어가네요. 홈런!
오늘 6타수 1안타입니다.
오늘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선수는.
바깥쪽 꽉 찹니다. 스트라이크. 오른쪽 스트라이크. 3루! 3루수가 잡았습니다. 오늘 5타수 무안타입니다.
이번 타석에서는 하나 만들어줄 것 같은데.
타이밍을 못 맞춥니다. 스윙. 볼입니다. 볼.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스윙 삼진 아웃.
이 투수 이번 공
오늘 5타수 무안타입니다.
이제 칠 때가 되었는데요.
오른쪽 높은 타구 깨끗한 안타.
스윙이 상당히 날카롭네요. 히팅 포인트도 뒤에서 형성되고요.
배치에서 기다리란 사인이 나왔나요? 배트가 느려요. 스윙입니다. 방망이가 무딘데요. 타자 삼진 아웃.
오늘
2사 주자 1루. 투수는 타자와의 승부에만 집중해야죠.
배트에 잘 맞는데요. 오늘 운이 좀 안 따라주네요.
오른쪽 높게 높게 깨끗한 안타입니다.
안타입니다. 아, 좋아요.
세이프. 오늘 3타수 1안타입니다.
아, 오늘 타격감이 아주 좋습니다.
스트라이크. 2루수 2루수가 잡아 1루수 1루 아웃입니다. 아, 경기 마무리되네요.
이게 야구죠. 오늘 같은 경기 내용이라면 더 많은 야구 팬들이 야구장에 모일 겁니다. 참 재밌네요.